자, 15번 문제 보면 이제 어떤 동물의 체세포를 분양해서 집단 A와 B로 나누고 이제 A, B에서 B에만 물질 X를 처리하고 X 같은 경우는 이제 세포주기의 G1기와 G2기 중 하나의 시기에 멈추게 하는 것이고, 그럼 우리가 일단 집단 A, 아무것도 영향을 가하지 않은 집단 A부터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겠지. 자, 그럼 집단 A 볼 때 일단 우리가 세포주기 그려보면, 자, 세포주기는 이렇게 뭐 G1기, 그 다음 S기, G2기, M기라고 했는데, 우리가 G1기 같은 경우는 그냥 준비하는 시기, 그리고 S기가 복제하고 이제 G2기에서는 복제된 거에서 뭐 M기에서 분열되는 거 준비, 그리고 M기에서 분열기가 일어난다 라고 보면 되는데, 자, 그렇다면 일단 우리가 여기서 얘 같은 경우는 G1기라고 해석을 하면 될 거고, 여기 중간 사이즈는 S기, 그래서 S기를 마치면 G2기에서 이제 복제된 애들이 존재하고 M기에서는 이제 분열기, 분열되다가 우리가 맨 마지막 시기에서 얘들이 똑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M기의 대다수의 시기에서는 지금 모두 다 세포당 DNA 값이 2배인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얘가 G2기랑 M기. 자, 그래서 지금 구간 1에는 핵막을 가지는 세포가 있다. 당연히 있겠지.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 그리고 니은 구간 2에는 분열기의 세포가 있다. 자, 그래서 니은도 맞는 보기. 자, 그런데 우리가 답을 하려면 디귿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디귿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볼 때 얘가 G1기, 원래대로라면 G2기, M기일 건데, 자, 지금 하나의 시기에서만 멈추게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금 G2기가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얘들 같은 경우는 이제 G2기에 계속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G2기가 상대적으로 더 높아졌다라고 보는 것이 적합하겠지. 그래서 디귿이 틀려서 정답이 4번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16번 한번 보면 이제 사람의 유전 형질은 형질 A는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AA, BB에 의해서 결정이 된대. 자, 그래서 표는 지금 가에서 라의 염색체 수와 A, B의 DNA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고, 이 정자의 염색체 형성 과정에서 비분리가 1회 일어났고 가와 라는 이제 1에서 4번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여기에는 지금 소문자 A가 존재한대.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비분리라고 하는 건 감수 1 아니면 감수 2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을 거기 때문에 지금 1번과 2번 같은 경우는 비분리가 일어나지 않았을 거고, 2n은 46, 즉 우리가 감수 1분열 이후에 n은 23으로 분열되기 때문에 일단 얘들 같은 경우는 지금 비분리가 일어나지 않은 애들이라고 확인을 하는 것이 적절하겠지. 자, 그렇기 때문에 1번 아니면 2번은 가 아니면 라 중 하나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건데, 자, 1번에서 지금 뭐 이렇게 된 애들이 있었을 거고 모양 이렇게, 그 다음에 2번에서는 복제가 되어서 이렇게 된 애들이 있었겠지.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다가 2번이라면 존재를 할 수 없겠지. 왜냐면 얘는 이미 복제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다가 1번이겠지. 왜냐면 2번은 복제된 상태이기 때문에 1이 아니라 최소 2 아니면 4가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얘가 2번일 거고 지금 여기에는 일단 AA가 존재할 거겠지. 자, 그래서 기역이 2가 되겠지. 자, 그러면 지금 가가 곧 2번 상태인데 여기서 지금 B가, 소문자 B가 0이래. 자, 이 말인즉슨 지금 얘들이 다 상염색체에 있는 두 대립 유전자인 건데 B가 없다라고 하는 건 여기서 대문자 BB, 여기도 대문자 BB라는 말이겠지. 그러면 자동으로 니은도 0이 되겠지. 소문자가 없으니까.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니은은 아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고, 그럼 우리가 그 다음에 나랑 라만 매치를 하면 되겠지. 자, 그런데 지금 나랑 라 볼 때 일단 나가 염색체 수가 24, 다 같은 경우는 라 같은 경우는 23개지. 자, 그럼 원래 우리가 2n은 46이기 때문에 n은 23이라고 배웠었지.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나가 지금 비분리 일어난 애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겠지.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볼 때 하나는 n은 24고 하나는 n은 23이래. 자, 그 말은 만약에 우리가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다라고 한다면 비분리가 한 번 일어난 거니까 지금 모든 생식세포에 다 문제가 일어났겠지. 근데 지금 라는 비분리가 일어나지 않은 애니까 감수 1분열이 아니라 뭔가 2분열에서 문제가 생긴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지금 정답이 디귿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문제를 조금만 더 풀어보면 지금 IV에는 A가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감수 1분열, 감수 2분열에서 문제가 일어난 거, 즉 여기서 문제가 일어난 거기 때문에 얘는 A, B일 거고 얘는 정상이기 때문에 얘가 곧 라와 같겠지. 자, 그러면 지금 3번 같은 경우가 곧 나인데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우리가 일반적인 비분리라면 A라고 하는 대립 유전자가 한 개만 왔을 텐데 여기서 지금 두 개가 왔대. 자, 이 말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A라고 하는 대립 유전자에서 한 개가 더 오는 비분리가 일어난 거지. 자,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성염색체가 N은 24이기 때문에 한 개 있을 거고 상염색체는 원래 N은 23에서 한 개 빼면은 22일 건데 한 개가 더 들어왔기 때문에 23과 같겠지. 그래서 디귿도 맞는 보기 라고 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7번 보면 그 다음은 어떤 가족의 유전형질 기역과 ABO식 혈액형에 대한 자료이다. 자, 그래서 기역과 기역의 유전자와 ABO식 혈액형이 지금 같은 염색체일 때. 자, 그리고 기역 같은 경우는 대립 유전자 HH에 의해 결정되면 얘들은 서로 완전 우성이래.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표는 구성원에게서 기역의 발현 여부를 나는 아버지와 자녀 1, 자녀 3 사이의 ABO식 혈액형에 대한 응집 반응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여기서 딱 봤을 때는 자녀 1, 2, 3이라고 봤으니까 딱히 그 성염색체가 어떨지는 상관이 없는 거겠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버지, 어머니, 자녀 1, 자녀 2의 ABO식 혈액형은 각각 서로 다르대. 그럼 우리가 얘 AB랑 O 해서 AO, BO가 생기든 아니면 AO, BO 해서 AB랑 O가 생기든 이런 관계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여기서 어머니의 혈액형이 A형이래. 자, 그러면 어머니는 AO가 될 거고 자동으로 아빠는 BO가 되겠지. 그리고 자녀 1, 자녀 2 같은 경우는 얘들 같은 경우는 얘를 1, 2라고 했을 때 얘는 AB 또는 O랑 같겠지. 자녀 3은 따로 상관이 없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기역의 발현 여부도 같이 써보면, 자, 일단 여기서 기역의 발현 여부. 자, 어머니는 기역 있고 자녀 2, 3은 기역 있고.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우리가 나표부터 써볼까? 자, 아버지의 혈액과 자녀 1과 자녀 3의 혈액을 봤는데, 아버지 같은 경우는 지금 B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응집원은 B, 그리고 응집소는 알파를 가지고 있겠지. 자, 그래서 자녀 1의 혈액을 보니까 적혈구 그리고 혈장을 보았을 때 적혈구는 곧 응집원이고 얘는 응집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표를 해석하는 건 이제 아버지의 혈액, 즉 응집원 B랑 응집소 알파가 있는 혈액에다가 지금 자녀 1의 응집원 또는 응집소를 넣고 비교를 해보는 거야. 자, 그러면 자녀 1의 혈액에서 넣었더니 지금 응집원을 넣었을 때는 응집이 되었대. 자, 그러면 얘는 일단 무조건 A를 가지고 있다라고 확인을 하는 게 적합하겠지. 자, 그런데 자녀 1의 혈액을 넣었더니 자녀 1의 혈액 중에서 혈장, 즉 응집소를 넣었더니 응집이 되지 않았대. 자, 이 말은 B랑 응집이 되는 응집소는 베타일 건데, 베타는 A 또는 A 또는 O형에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얘가 응집소를 넣었다. 자, 이거 끊겨서 다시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아까 했던 게 일단 여기서 아버지가 BO, 어머니가 AO일 거고 자녀 1과 2 같은 경우는 AB 또는 OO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 자, 그래서 지금 아버지의 혈액에는 응집원 B랑 응집소 알파가 존재했을 거고, 자녀 1을 혈액에서 볼 때 적혈구는 응집원, 혈장은 응집소라고 보는 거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응집원, 자녀 1의 응집원과 아버지의 혈액을 섞었을 때 응집 반응이 존재했다라고 하는 건 여기에는 지금 A가 존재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녀 3도 여기에는 지금 A가 존재한다라고 보는 것이 맞겠죠. 자, 그리고 혈장을 보면 혈장 같은 경우는 응집소라고 보라고 했었고, 응집소를 넣었을 때 응집 반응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건 여기에는 지금 B와 응집 반응을 할 수 있는 베타가 존재하지 않았다. 그럼 여기에는 베타가 존재했다 라는 말이겠죠. 자, 그러면 자녀 1 같은 경우는 응집 1은 가지고 있지만 여기에 상응하는 응집소는 가지고 있지 않은 AB형이다 라고 보는 것이 맞을 거고, 얘는 A와 베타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A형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지금 자녀 1은 AB형, 자녀 2는 O형, 그리고 자녀 3은 A형이라고 보면 될 텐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역이랑 확인을 해서 기역이 발현 여부부터 일단 확인하면 아버지는 없고 어머니는 있고 자녀 1은 없고 자녀 2는 있고 자녀 3은 있고. 자, 그러면 우리가 사실 이런 문제에서는 대부분 사실 얘를 그냥 병이라고 생각하고 얘가 정상, 그래서 얘가 기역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데, 자, 이거 맞는지 한번 두 개로 풀어보면은 먼저 H가 지금 대문자가, 자, 이거 두 가지 과정으로 풀어볼게요. 자, 그래서 하나 과정은 지금 우리가 H랑 ABO식 혈액형이랑 서로 연관되어 있다라고 풀었었는데, 그렇다면 지금 병이 열성일 확률, 열성일 경우에 대해서 풀어보면 병이 열성이니까 발현된 애들은 모두 다 열성 동형 접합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거고, 그럼 여기서 얘 하나 가지니까 여기서 얘일 거고, 여기서 B 그리고 A, 그럼 이렇게 하면 서로 타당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경우 이건데 얘가 지금 병, 기역이고 얘가 지금 정상일 확률. 자, 그러면 우리가 정상인 경우가 열성 동형 접합이기 때문에 얘들 다 매칭해보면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얘는 무조건 이거, 그럼 여기 이거, 그리고 여기서 지금 A가 여기에 의해서 이거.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A 하나는 엄마한테서, 아빠한테서는 O. 그런데 여기서 지금 병 기역이 아니라 정상이 나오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지금 병이 열성이라고 보는 게 맞겠군 이라고 해서 풀면 되겠죠. 자, 그래서 기역은 우성형질이다. 우성형질이 아니라 열성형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 자녀 2의 혈액형은 O형이다. 맞고, 그 다음에 디귿, 자녀 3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의 혈액형이 B형이면서 기역이 발현될 확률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B형이면서 기역이 발현되는 건데 사실 B형일 확률에서 확률 구한 다음에 거기서 생각해보면 되니까, 자, B형일 확률은 4분의 1일 건데 이 과정에서 H 하나, 소문자 H 하나. 자, 그러면 얘가 무조건 정상이겠죠. 그럼 기역이 함께 발현될 확률은 없기 때문에 확률이 0이라고 보는 게 적합하기 때문에 정답이 2번이라고 볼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18번 문제 보면 그림은 어떤 사람이 항원 X에 처음 감염된 후 나타낸 면역 반응을 순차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기역과 니은은 B림프구와 보조 T림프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보조 T림프구가 대식세포에서 항원을 제시해줌으로써 얘들을 인식하는 역할을 한다 했기 때문에 기역이 보조 T일 거고, 그러면 니은이 B림프구. 자, 그래서 그림에서만 봐도 대식세포가 지금 X에 대한 정보를 기역에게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보기, 그리고 니은은 보조 T가 아니라 B림프구. 자, 그리고 항원항체 반응을 통해서 체액성 면역이 일어난다 라고 우리가 배웠었죠. 그래서 이거랑 대조되는 게 세포성 면역인데, 자, 세포성 면역은 우리가 그냥 막 뚜까 패는 거, 그래가지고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거를 세포성 면역이라고 했었기 때문에 3번은 3번이 맞는 보기라고 볼 수 있을 거고, 자, 마지막으로 19번 문제 한번 풀어보면 이제 기역은 대립 유전자 R에 의해서, 니은은 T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얘들 일단 각각 다 완전 우성이고 지금 기역과 니은의 발현 여부를 나타내고 나는 E와 A의 체세포 한 개당 얘네들의 DNA 상대량을 나타낸 것인데, 자, 그러면 여기서 볼 때 일단 우리가 병 발현 여부부터 확인해보면 2번 같은 경우는 기역과 니은이 모두 발현하네, 3번은 기역, 4번은 니은이 발현하네 라고 보면 될 거고, 자, 2번 같은 경우는 일단 대문자 하나, 소문자 하나, 그리고 소문자를 두 개 가지고 있대. 자, 그런데 지금 기역과 니은이 모두 발현했다라는 말은 얘가 일단 병일 거고 얘가 병이라고 볼 수 있겠지. 왜냐면 얘는 실제로 발현하는 게 R, 얘는 T라고 발현했을 거니까. 그럼 자동으로 얘가 정상, 얘가 정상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자, 지금 A를 보았을 때 여기서 돌연변이를 고려하지 않았는데 지금 여기서 완전히 표현된 것을 볼 때 RR 그리고 T가 하나만 있다라는 말은 얘가 Y 염색체라는 것을 의미할 거고, 아, 그러면 T는 지금 X 염색체와 연관된 유전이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래서 A가 일단 R, R, T, Y. 자, 그러면 A는 남자이다. 얘는 맞는 보기라고 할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지금 1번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병을 써줄 수 있겠지. 자, 그러면 1번 같은 경우는 지금 둘 다 병이 없기 때문에 얘는 정상, 정상, 그리고 대문자 TY와 같겠지. 자, 그리고 이제 4번에서 기역의 유전자형을 물어보니까 우리가 4번의 지금 R 유전이 어떤 걸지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기역, 여기가 지금 정상이기 때문에 얘는 소문자 R을 두 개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형접합이 아니라 동형접합이겠지. 자, 그리고 디귿에서 A의 동생을 물어보고 있네. 자, 그러면 우리가 3번이랑 4번의 염색체를 한번 결정을 해보면 일단 4번 같은 경우는 RR일 거고 지금 T 같은 경우는 정상이기 때문에 T, 아, 아니지. 니은이 지금 발현됐기 때문에 얘는 TY, 소문자 TY라고 보는 것이 적합할 거고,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기역이 발현을 했는데 지금 1번이랑 2번을 볼 때 1번에서 소문자 R이라는 동형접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대문자 하나, 소문자 하나로서 지금 병을 가지고 있겠지. 그리고 니은이 발현되지 않았고 여자이기 때문에 얘는 TT, 아, TT가 아니라 얘 같은 경우는 대문자 하나, 소문자 하나라고 보는 것이 적합하겠지. 자, 그러면 디귿, 지금 A의 동생이 태어날 때 기역만 발현하고 니은은 발현하지 않을 확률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기역이 발현되려면 얘는 무조건 대문자 하나만 가지면 되기 때문에 2분의 1이 될 거고, 그리고 니은은 발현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자, 얘는 Y 염색체니까 한번 써볼까? 그러면 대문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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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고, 여기서 지금 니은이 발현하지 않는 경우는 얘, 얘 이렇게 4개 중에 2개겠지. 그래서 2분의 1 곱하면 4분의 1. 그래서 얘는 틀린 보기여서 19번 정답이 1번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사실 이게 수능에 비하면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고, 우리가 방금 여기서 막 계산하는 거 풀었던 거는 앞으로 단시간 내에 빨리 풀 수 있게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숙제는 이거 푼 거 인증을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될